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녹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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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디.
녹디, 녹디의 롱포, 녹디, 그대로. 정면들, 정면들.
포 까고 올래요? 어이구.
숏.
어, 그럴라 했는데,
그러게.
이거 전진.
녹디, 전진, 전진.
나이스, 나이스.
씨발 어디냐.
시간 많아.
갑자기 딱 나타날 것 같은데. 쇼라포를 던지네?
숏들인가?
어, 느낌이 그런데. 오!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나이스.
오.
아, 임스나이퍼 아닙니까?
소아폭, 소아폭, 소아폭.
튀어.
예, 숏들이었어.
슈도픈.
4, 5 다운. 나이스. 7방? 나이스.
와, 나 권총 씨발. 오, 권총 재밌어.
전스나이퍼.
어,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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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나이스.
쇼다운, 쇼다운.
사오르다.
나이스.
왼쪽이.
나이스.
햇살로 그냥 쏘고 지나간데 죽네.
머리 파겠다, 이거.
나이스, 필당.
그냥 뛸게.
음, 왼쪽이.
왼쪽이, 왼쪽이. 4도. 사건 사이, 사건 사이. 사건 사이 다.
필, 필, 나이스.
필?
아, P59, P59.
와, 이 새끼.
아이, 권총, 건 두 대면 필이죠. <laughs> 아,
명 왔다, 피. P8, P7,
쇼스나 열고 있는 거 조심, 1mm 조심.
1mm 없.
7, 전대가,
컨디포 갔어.
1mm.
컨디다.
나이스. 나이스.
아, 압록프로!
좀 더 빠지고.
이런 띠버.
쫓아는데?
아, 너,
슛 아래. 뭐야? <laughs>
같이 점프하네.
네, 왜 따라 점프한 거야? 점프 안 했으면 내가 졌을 거야.
짧고, 빠지고.
반샷! 아니, 여한 반샷. 아, 나 끌어치기 잘했는데.
시각 째는 중, 저.
반샷 뭐냐누.
쪽으로.
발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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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사. 컨디 앞에 쏘고 빠질게.
왼박사.
나이스.
싸줘야겠다. 정면 땅.
나이스.
빠졌어. 하나, 정면 일단에 빠졌어.
왼벽 있네, 왼벽.
왼벽 입고 빠진 거야, 하나. 그러면.
응.
아, 뭐야.
한명 있었다, 한명 있었다.
빠졌어, 빠졌어.
대각, 대각, 대각.
상향이 P 반.
상영이 P50. 쇼 실각 봐도 된다. 형 녹이야.
나이스. 쏘다. 쏘다 점프.
자, 패스 몰라, 이제.
오픈이, 오픈이.
머리 다운.
나이스.
왼벽.
나이스.
뭐야.
뭘 뭐야. <laughs> 사람이지. <laughs> 롱포 깔 거야?
아, 롱폭.
그냥 스나 있었다.
짧고.
뭐야, 권총.
와.
왼벽, 왼벽. 와, 권총 개빡건인데?
그니까요. 그냥 퉁퉁퉁퉁 하고 그냥 죽는데? 네, 대각, 대각.
대각. 대각.
<laughs>
대각이야.
어.
바로.
어.
어. <laughs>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대아포 깔게.
녹대.
돈 내놨다.
구멍 간지로.
파조?
인포 길게.
쇼답! 아니, 씨.
뭐야.
불킹, 불킹.
쏘다.
실각 꼬꼬 갔어.
쏘다. 빠졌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우리 녹대 걸렸어.
갇혀있어, 그냥. 갇혀있어.
이거 아니면 진우, 이거 진호가 지구까지 오대.
지구 까고 타이머 나오면 되겠다.
하나, 둘, 셋.
실력배.
없다, 없다. 정면 클이다. 클, 클, 클. 격자. 격자에 격, 이거 정면 연다, 연다.
아, 너 안 쏘고 있구나.
왼벽 점프, 왼벽 점프에 실각.
하나 다운.
나이스.
오.
빠져! 아, 아, 진짜 잡은 건데, 아.
실각 빨리, 실각. 머리, 야, 나이스.
나이스.
얘 정면 삼박. 삼박이었어. 얘 여자인데 그냥 막 무지성으로 원점 뛰어 막.
오케이.
나 흑룡이라고.
와, 뭐야? 불길 존나 길어. 나이스.
나이스.
국사대기?
인폭, 인폭?
맞은 거 없어.
First kill.
나이스.
왼벽 하나 깔래? 나 직구 깠네, 벌써. 야, 피, 야, 필둘. 쟤 필은 P40, 여한이 P3. 여한 P3. 나이스.
나이스.
뭐야?
필 머리 달려버리네.
아, 미안해.
이거, 필도 필.
쟤는 40 정도 돼.
아, 씨발.
나이스.
나이스. 1대1.
얘는 P100, 얘는 P100. 얘 무지성. 이상한 막, 원점 아니면 브레이킹.
쇼답이었다.
나이스.
나이스.
방금 원점 날라왔잖아, 지금 저쪽으로.
어.
무지성, 무지성. 제아폭 하나 깔게. 까고, 야, 권총 들고 열 수도 있겠다. 아까 내가 권총 들고 열더라. 정면 열었다. 뭔 예샷이야. 왼벽, 왼벽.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격자, 격자.
나이스.
정면 열었고.
롱포 바로 감?
안 맞고.
맞은 거 없어.
나이스.
3박. 3박.
아, 이거 Y자. 3파파님 조심.
아,
나이스, 나이스.
정우야.
멸망하나? 오.
아, 정면 물속.
열었다, 열었다.
맞다. 영었다.
나이스.
나 직구 삥 났었네.
물속. 1mm.
Revenge shot.
아, 격자 끝. 격자.
Double kill.
멸망 갈까?
가자.
가자. 야, 너 1턴이네.
어?
가자, 가자, 가자.
야, 야, 3, 4턴 너무 느려.
많이 느려.
아, 오케이.
아, 가지 말자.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 이런 씨발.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지 말자. 가지 말자. <laughs>
짤폭 두 개.
뭐야, 왼벽 있다.
쏘다.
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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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다.
보다.
정면하다.
머리 풀할게.
어.
쇼 실각 봐도 돼요. 쇼 있는 거 일단 보여주긴 했거든.
아, 나 오픈, 오픈, 오픈.
여기, 오픈, 오픈, 오픈. 나이스.
쇼딘 조심. 홀, 홀, 홀.
아니, 어, 오케이.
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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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 정면 클이야, 정면 클. 위폭 가나? 격자인. 격자. 정면!
나이스.
나이스.
<laughs>
3mm?
3mm 컨디, 3mm 컨디.
다운.
나이스.
쇼 둘인가? 패스해야겠다. 쇼들.
인의 왼쪽이.
오픈 아래.
오른쪽 필.
아, 오른쪽.
아니!
오른쪽.
으악!
이래.
<laughs> 왜 안 죽는 거야?
다운.
나이스.
아니.
슈라포.
쇼다프, 쇼다프. 한다.
왼쪽 아래.
왼쪽 위아래.
왼쪽 아래. 왼쪽 위. 쓰리깡 머리장.
아, 나이스.
<laughs>
<laughs>